바다입니다. 바다. 지금 저희는 퀵사랑과 캠핑 이야기.
레몬의 캠핑 이야기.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는 차박지는 노지 캠핑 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인 사량도입니다. 드디어 저희도 사량도에 입도를 하려는데
오백 미터 앞 사량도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런데 퀵사랑님이 배 시간을 잘못 체크해서 빨리 가야 하니 배 승선해서 뵐게요.
삼백 미터 앞 사량도 방면 좌회전입니다.
승선 시간 삼 분 전이라 마음이 급하네요. 휴, 일단 배에 승선은 했고요. 차량은 승선할 때 후진으로 하네요. 승선할 때 신분증 있어야 하고요. 저희는 고성에서 출발했어요. 그리고 승선 요금 확인하세요. 승선 완료했는데 퀵사랑님은 배를 구경한답니다.
안녕하십니까, 퀵사랑입니다. 여기 바다입니다. 바다. 지금 저희는 고성에서 사량도로 가는 배를 타고 있습니다. 저희가 통영에서 가도 되는데 통영에서는 사십 분, 이 고성에서는 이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레몬님과 제가 배멀미를 너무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짧은 코스를 타기 위해서 고성까지 왔고요. 어, 시간이 간당간당했습니다. 도착하고 나서 여유가 한 이, 삼 분밖에 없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무사히 탑승했으니 다행이고요. 아, 진짜 이 참 이런 바다 풍경이 이렇게 뻥 뚫린 거하고는 또 새로운 그런 맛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이 배 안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어, 그래도 에어컨은 들어오네요. 에어컨은 들어와서 일로 와도 되고, 또 대부분 사람들은 이 차에 있습니다. 차에 시동 켜놓고 그냥 차에 있어도 된다고 합니다. 아, 네, 출발, 출발하면 바로 이십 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금방 도착합니다. 그럼 자, 사량도에서 한번 뵐게요.
드디어 사량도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가서 뭐 좀 먹을까? 우리 불에 한
저희도 사량도에는 처음이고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했으니 일단 밥을 먼저 먹어야겠습니다.
어, 누가 사진 한 번만 찍자 여기. 그래도 돼.
일단 백반집이 있다는 대항항으로 가야겠어요.
여기 있네 먹거리가. 쇼쇼쇼.
분식도 있고 횟집도 있고.
쇼쇼쇼.
좋다, 좋아. 어, 어디 백반집 있었는데.
어디서 그게 대항항이 맞아?
아니, 대항항이겠지.
아, 저쪽으로 가면 있을 수 있겠다. 저기 사람들 오, 모여있다. 해수욕장이라서 저쪽에 있겠다.
여기가 무료 주차장 아니야?
여기도 들어가는 길 아니야? 아니다. 아, 아닌가 보다. 뭐가 있나 보다. 뭐 줄 쳐져 있는 거 보니. 캠핑카는 뭐 등록후 어쩌고 저쩌고 그러네.
주차 후 보니 대항해수욕장이 있었습니다.
수면 저봐 얇네.
어, 어, 여기가 해수욕장입니다.
수영하는 분들 보니까 얇아.
대항해수욕장. 어, 물이 얕아가지고, 어, 물놀이 하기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그 샤워장도 이천 원,
이천 원인데 티켓 여섯 개 끊으면 만 원이래.
어, 티켓 여섯 장에 만 원. 어, 그리고
그냥
텐트 한 구역당 일 박에 삼만 원.
테이블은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만 원.
저희도 백반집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동네 주민들한테 물어보니 저기
저기 이 층 집.
여기 대항항 끝에 가면 저 하얀색 건물 일 층에 백반집이 있답니다. 정... 내비에 대항항 주소를 치면은 이 길로 내려오거든요. 요 길로 쌍둥이 포장마차. 여기서 좌회전 해야지 백반집이 나옵니다. 어, 저희는 백반집을 찾으려고 우회전 했다가 다시 걸어서 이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혹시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오빠 여기 물도 한번 찍어줘. 물 봐요.
아, 진짜 물이 너무, 이게 다, 다 화면에 담기나? 아, 물이 너무 깨끗해요. 와, 아, 진짜 이렇게 깨끗한데 육지에 있다. 그러면 난리 나는 겁니다. <laughs> 난리 나는 거예요.
난리 난리 난리.
<laughs> 레몬님이 뒤에서 자꾸 차 가져올 걸, 차 가져올 걸. 어, 지금 날씨가 덥긴 더운데 여기 어, 부산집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부산집.
백반인데 이렇게 많이 주셨는데 저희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계속해서 찬을 주시고 밥도 많이 먹으라고 하셔서 시골의 정을 듬뿍 느꼈습니다.
아, 제가 이게
물론 음식도 맛있었고요.
아, 배부르게 먹, 먹었습니까?
먹었죠? 배불러요. 원래도 배불러 있었지.
근데, 근데 너무 많이 주셨어. 정식이 만 원씩인데, 아, 한 삼, 사만 원어치는 주신 것 같아.
음, 음,
아이고야. 다 먹지도 못하고.
음. 너무 빈속이었어가지고.
아, 근데, 야, 너무 친절하시고. 아, 보통 보면은 여기 이렇게 관광지 오면은 좀 가격이 세잖아.
음, 음,
그래서 선뜻 식당에 들어갈까 말까 하는데, 여기 아까 부산 식당?
음, 부산집.
아, 부산집.
음.
저기는 너무 좋, 좋다, 좋아.
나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거 있어.
할머니가 뭐,
아까 우리 밥 먹고 있는데 저기 사장님이 그 할머니께서 밥 더 먹으라고 공깃밥을 하나 더 갖고 오셨어.
어,
근데 그 내려놓으시면서 아유 저희 왜 이렇게 어유 저희 잘 먹는 거 어떻게 하시고 그런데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뒤돌아서 이제 가시면서 뭐라 그러셨는지 알아?
어, 어, 몰라.
밖에 나와서 배고프면 안 되잖아요. 그런 어 너무 감동 먹었어. 순간 울컥했어.
그러니까.
어,
어, 근데 저기 사람이 없다.
어? 다 끝나고.
해수욕장에 사람이 없어. <laughs> 일단 가봅시다.
어.
해수욕장 운영시간이 저녁 여섯 시까지인데 저희는 다섯 시 사십 분에 들어가서 남해 바닷물만 보고 나왔습니다.
물에 나와서 씻고 저희가 향한 곳은 수우도 조망전망대입니다. 섬에서 보는 해넘이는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수우도 조망전망대에 왔고요. 이곳은 야영 취사 금지입니다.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viewpoint는 전망대 옆 계단으로 내려가면 있습니다.
수도를 바라보며, 수도. 와, 와, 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야, 와, 여보, 엄청 멋지다. 와,
멋있.
이야, 이걸, 이게 화면으로 이,
이 느낌을 화면을 다 못 담아.
그렇지. 야, 이걸 진짜 이 장면, 이 한 장면만으로도 여기 온 값어치를 한다.
이게 봐도 음, 여기에 온
야, 멋지다 여보. 와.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 사량도에서 나가는 날인데, 오늘이 삼 일째입니다. 이틀째는 레몬님이 그냥 푹 쉬자고 해가지고 대항항 해수욕장에서 하루 푹 쉬고, 이렇게 사진은 몇 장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그냥 푹 쉬고 이제 어, 여기 이제 반대편 쪽을 거-, 들렸다가 가보려고 하는데, 여기 사장님들이 하는 말씀이 다 똑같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아, 좀 맥 빠지게. 그래도 일단은 안 가봤으니까, 하도는 가봤는데 하도는 정말, 어, 특별하게 소개시켜 드릴 건 없더라고요. 이제 상도 쪽에서 반대쪽을 한번 가볼 거고, 이 사량도에 주유소가 딱 하나 있답니다. 근데 기름값이 엄청 비싸다고 하니까 저희도 약간 이제 한 칸 남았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어 조금 기름 넣고 기름, 어, 주유비가 얼마 정도 하는지, 리터당 얼마 정도 하는지 그거 좀 체크하고 이제 들렸다가 가보겠습니다. 그럼 주유소로 갈게요. 아, 가봅시다.
안전운전 해주세요.
네, 안전운전 할게요. 그냥
어, 어, 우리들의 불러서 만물상 아저씨, 그지?
어, 만물사 사이. 근데 문제는 우리가 차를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아,
어, 사장님, 저 이만 원어치만 좀 넣어주세요. 어, 카드.
있어.
뭐 일부러 오신 겁니까?
아니, 칸칸밖에 안 남아가지고.
음, 카드 주이소.
<laughs> 그래서. 에이스.
모자를 여기 올려놓으셨네.
어? 아, 이거 말릴, 야, 이거 안 날라갔어, 모자가.
<laughs> 신기하다.
어.
하하하하.
사량도 주유소. 신기하다.
주유소 천박? 안전운전 해주세요.
네, 안전운전 할게요. 어, 방금 기름을 넣고 왔는데요. 어, 저희가 넣었을 때는 리터당 이천오십 원씩 합니다. 경유가 리터당 이천오십 원이면 그냥 육지 주유소랑 대략 한 오백 원 차이 정도?
육지하고 한 오백 원.
기름이 없을 땐 뭐 그렇게 큰 부담은 아니겠는데요. 근데
많이는
굳이 많이 넣을 이유는 없을 것 같고,
정말 피치 못할 때.
더 좋은 방법은 그냥 기름을 여기 사량도 들어오기 전에 가득 넣고 들어와서 이 섬을 한 바퀴 돌아보고, 저희가 하도는 갔다 왔는데 하도를 한 바퀴 돌았는데 뭐 그렇게 특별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건 없는 것 같고, 지금 이제 상도 한 바퀴 돌려고 하거든요.
들어오기 전에. 아니다. 밤에.
상도 한 바퀴 같이 돌아보자고요. 아, 여보 멋있다 여기. 야, 이게 아.
아우, 손가락. 어떻게 해야지?
이게 확실히
오빠 저기 전방 봐봐. 와.
아, 야,
진짜다 진짜 요새
보이시나요? 아, 아,
어.
아, 내려가는 길은 그렇게, 어우, 근데 길이, 어우, 조심조심 운전해야 되겠다.
응. 안전운전 해주세요. 이쁜이가 타고 있어요.
네, 이쁜이가 타고 있어요.
전후방 좌우 주시 지켜주세요.
네.
나는 살고 싶어요. 나는 살고 싶어요. <laughs> 그치 오빠?
아,
여기가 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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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
잠시만.
어, 어, 어제 그 지도에서 얼추.
그래, 이런 데 와서 그냥, 이런 데 와가지고 그냥 차박 정도, 화장실도 있고. 화장실이 있나?
응, 화장실이야, 아까 화장실.
그치.
응, 맞네.
화장실 잠깐 들렸다가 갑시다.
응, 다녀오세요.
여기 화장실은 있는데 샤워 금지, 설거지 금지, 변기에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지 마시오. 아, 이렇게 깨끗한 곳에 화장실도 있고. 아, 매 순간순간을 눈을 뗄 수가 없다. 야, 야, 진짜 눈을 뗄 수가 없다. 와,
나보다 더?
당신이 최고지. 이 세상에서 어떤 것도 당신하고 비교할 수가 없지.
좀 멈,
그럼
순간 짱, 순간 영 점 영영영영일 초 짱구, 짱구 굴리는 소리가 들렸어.
아니야, 아니야. 나는 절대 순간 영 점 영영영일 초라도 당신하고 비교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지.
응. 돈이 좋게 좋고.
아,
아, 멋있다.
진짜 멋있다.
저희는 섬을 나가기 전 다시 한번 수우도 조망 전망대에 왔습니다. 밝은 날에 보는 남해는 푸른 에메랄드 그 자체였습니다.
저희는 배 승선 시간이 남아 보고 카페에 들렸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글이 있어 찍어봤는데 한번 읽어보세요. 유튜브를 운영하는데 구독하면 커피 한 잔 더 줍니다. 그리고 통영과 사량도 운행시간 요금 확인하시고요.
자, 저희는 이제 사량도를 떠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가는 배를 탔고요. 어우, 지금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아, 멋있죠? 날씨가 덥다 보니까 여기 지금 <laughs> 안에 많은 분들이 계세요. 여기 안에는 좀 엄청 시원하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용암포까지 가는데 이십 분이라고 말을 하는데 체감적으로는 한 십 분, 십오 분? 체감적으로는 그래요. 금방 도착해요. 배멀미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고성에서 사량도 가는 이 배를 탑승하시는 게 훨 나을 것 같아요. 아까 저기 사량도 그 여객선 터미널에 가봤지만 통영에서는 그 사량도까지 사십 분이 걸린다고 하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이제 너울이 조금 심하면 배멀미가 약하신 분들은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이 용암포 고성 쪽으로 택했습니다. 그러면 도착해서 인사드릴게요. 저희는 고성 용암포항에 도착했고요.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사량도 일정은 이제 끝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안녕.
안녕.